얘는 지금 보상받으려고 아주 약간만 치고 내려왔어요. 지금 나갔습니다. 다시 한 번 더. 화장실 한 번 더. 화장실 하기 싫대요. 하기 싫다고 이렇게 해요. 그래서 우리가 보행을 할 때 가장 어, 우리가 보행을 할 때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강아지가 내 옆에 앉아 있는 거냐 아닌지. 그리고 이런 행동을 할 때는 안 돼! 라고 말해야 됩니다. 가자. 앉아. 여기 기본 자세예요. 먼저 기본 자세 만들게 돼요. 이렇게. 준비. 이렇게. 그다음 준비. 응, 준비.
다시, 다시 해봐. 예?
준비. 준비. 이런 식으로 어, 기본 자세가 완전히 되면은 어, 그 다음에는 한 발 한 발 걸어갈 수가 있어요.
꺼졌어?
준비. 가자. 가자. 지금 바닥이 고르질 않아가지고 어, 원래는 근데 그래서 이 보행을 뭐라 하냐면 교감 보행이라 합니다.
나오지? 예?
어, 강아지와 우리 보호자가 같이 교감할 수 있는 보행이에요. 가자. 이런 식으로 가자. 가자. 그렇지, 가자, 가자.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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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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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가자, 앉아, 기다려. 어, 이렇게 어, 제 명령에 즉각적으로 반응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지 이 강아지가 사고를 치지 않습니다. 이리 와, 야, 이리 와, 앉아, 돌아, 돌아, 앉아. 그리고 사실은 훈련이 많이 되면은 줄도 필요가 없어요. 안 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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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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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가자, 가자, 앉아, 엎드려, 엎드려, 이리 와. 잘했어. 그리고 보상을 해주고 다 씻고 난 뒤에 다시 또 다음 명령을 내립니다. 돌아, 앉아, 가자, 서, 기다려. 방금 지금 하는 게 앉아, 엎드려서 보행이 바로 가장 기본적인 강아지 훈련입니다. 이 강아지 훈련을 완벽하게 해놓으면은 어, 강아지도 즐겁고 사람도 즐겁고 그래서 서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반려견과 행복한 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이 정도 노력만 있으면 이 정도 훈련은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노력을 하지 않고 우리에게는 한두 번만 해보면 안 된다 그래요. 그래놓고 바보라고 표현해요. 사실은 가르치지 못한 자기가 바보인데 강아지한테 바보라고 욕을 하죠. 참 잘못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리 와. 그리고 강아지한테는 소리 지르는 이런 것도 없어요. 가자. 부드럽게 합니다. 가자. 그래서 그 사람은 가자! 엎드려! 뭐 화났어요? 그게 화나서 안 하잖아요. 가자. 이리 와. 앉아. 엎드려. 이렇게 부드러운 이야기해도 충분히 되고, 이 우리가 평상시 쓰는 말을 실제적으로 우리 이리 와. 앉아. 잘했어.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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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차렷, 그렇지. 기다려. 차렷. 내가 어, 제 유튜브 듣다가 마이크를 들어가지고 지금 조금 헷갈리는 것 같아요. 잘했어. 잘했어. 차렷. 다시 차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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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을 이용합니다. 기다려. 차렷. 그렇지. 차렷. 잘했어. 차렷. 기다려. 기다려. 잘했어. 그렇지. 일어서. 일어서. 그렇지. 이리 와. 그렇지. 했어. 이런 모습 나와 박수 쳐주셔야 돼요. 그게 매력입니다. 좋아. 앉아. 지금은 이제 박수 손을 한번 동작해 볼게요. 박수, 손, 박수, 손, 박수, 손. 잘했어. 다음은 짖는 모습. 짖어. 짖어. 콧구멍도 있습니다. 저한테. 짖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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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짖으라는데 얘는 대책을 하고 있어요. 뭔가 안 봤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거를 강요하잖아요, 저는. 왜냐? 실제적으로 얘가 하기 싫은 건 아니다. 코가 뭐 문제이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강요한다 하는 건 내가 잘못, 잘못된 놈이죠. 엎드려. 엎드려. 바람에 우리가 보통 총 쏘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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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빵! 똑바로 죽어. 어, 희한하게 얘는 꼬리 잘 안 죽습니다. 몸을 죽는 겁니다. 꼬리하고 눈이 안 죽어요, 항상. 굴러. 굴러. 그렇지, 굴러. 반대로. 옳지, 잘했어. 반대로 굴러. 반대로 굴러. 반대로 굴러. 옳지, 잘했어. 이리 와. 어, 지금 얘가
내가 화면 적응이 안 돼가지고 제대로 보여드리지 못하겠어요.
어,
그리고 또 다른 게 하나 준비했는데 어, 다음에는 우리 보더콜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보더콜리가 있는데 어, 지금 주인분이 옆에 계세요.
그래서
주인분을 제가 쫓아낼 겁니다. 빨리 앞으로 나가주세요.
자리를 피해주세요.
이 두 분이 너무 개를 사랑해요. 제가 훈련하다가 두 분이 계시면은 얘가 말을 안 들어요.
그리고 혹시
강아지와 줄넘기 하는 거 본 사람? 아무도 못 봤어요. 그럼 오늘 여러분은 아무도 보지 못한 강아지와 줄넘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혹시 강아지와 줄넘기 해보고 싶은 사람 있으세요? 아무도 없네요. 확실히 우리나라 사람은 다 지명해야 돼요. 어, 지금 강아지를 놓고 보더콜리를 데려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들어와. 이렇게. 앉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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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기다려. 가자.